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태어나 사는 동안 그리고 삶의 마지막까지 외로움 속에 갇혀있던 한 자립준비 청년의 죽음. 하지만 무연고자로 행정처리되면서 유고를 찾아오기까지의 과정이 만만치 않았는데요. 법이 정한 연고라는 이름 앞에서 죽음 이후에도 외로워야 했던 현실을 살펴보고 또 법과 제도의 개선 방향 짚어보겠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함께 해주실 분들은요. 이미경 은평구 의원 나오셨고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김지선 한국사회보장정보원 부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두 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자립준비 청년의 마지막 길이 참으로 고단했습니다. 그 은평구에 있는 꿈나무 마을을 이제 퇴소한 청년이 스스로 세상을 등지고 이제 함께 보육원에서 생활했던 친구들이 나서서 장례를 치렀는데 이제 혈연이 아니라는 이유로 무연고자로 처리가 됐고 또 친구들은 그 유골함을 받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 어떻게 보셨는지부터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몇 년 전에도 보육원 출신 청년들이 어, 스스로 세상을 등졌다, 자살했다라는 소식을 언론을 통해서 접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이런 소식들이 전해졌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이렇게 청년이 자살했다라는 이야기를 접하게 돼서 일단은 너무 안타깝고요.
네.
그동안에는 이 사람들의 출신, 그러니까 보육원 출신이다라는 점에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이들의 죽음 이후에는, 이후엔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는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여곡절 끝에 유골함이 친구들에게 인계가 됐습니다. 이제 보호시설 원장을 이제 연고자로 인정하면서 가능해진 일인데요. 의원께서는 그 순간에 함께 하셨잖아요. 어떠셨나요?
예, 지난 이제 유월 말에 유골함 이장에 같이 참여했었습니다. 아이들이 가는 길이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리고 항상 외롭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강력하게 어, 이장을 원했던 거고, 그런 부분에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근데 그 순간은 굉장히 좀 미안했었습니다.
음.
사월 달에 이제 세상을 떠났을 때 바로 따뜻한 이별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두, 두 달이라는 시간을 그 힘들어했던 그러한 과정 속에서 섬세하게 챙기지 못했던 것이 좀 많이 미안했고, 그 친구들이 많이 왔어요.
네.
되게 많이 와서 어, 한편으로는 되게 고맙다라는 생각들을 좀 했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이후에, 어, 그 친구들한테 이제 문자를 받았는데 좋은 어른이 있어서 좋다. 그리고 좋은 어른이 되겠다.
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되게 좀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네. 그 현행 장사법을 보면요. 이제 가족뿐만 아니라 뭐 시신이나 유고를 사실상 관리하는 사람, 또 보호시설의 장도 연고자에 포함한다고 명시하는데요. 그 지자체의 무연고자 행정처리 과정에 이번 사례가 좀 적용이 되지 않았던 걸까요?
음.
아, 예, 장사법에 의해서 연고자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 시설에 거, 사망 직전에 시설에 있을 경우 시설장이라고 하는 부분을 사실 어, 해석하기 되게 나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퇴소한 친구들은 벌써 한 칠 년 이렇게 되는데 이 친구들을 직전이라고 볼 것이냐 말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지자체장이 결정하게 되어 있는데 사실 어, 그 친구 고인의 그 죽음에, 죽음을 했던 그 지역에 있어서는 어, 그런 경험이 없었다.
네.
어, 평택시에서는 경험이 없었다라고 하면서 해석을 굉장히 어, 잘 못하는, 그래서 되게 어려움을 좀 겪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택시에서.
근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연고자로 인정해서 가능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관할 지자체에서는 법에 대한 해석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그 고인을 무연고자로 좀 처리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좀 법과 지자체의 해석 사이에 간극이 발생하는 이유는 좀 뭐라고 봐야 할까요?
어, 일단 장사법 제이 조 제십육 호에 있는 그 연고자 범위를 어디까지 인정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매뉴얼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그 법은 가족이 있다, 있다가 없어진 경우를, 그러니까 가족이 있으나 그 가족을 찾지 못하는 경우를 상정해 두고 그 법의 연고자 범위를 정해둔 것이 아닌가. 그러면 이, 이 고인처럼 처음부터 가족이 없는 사람들을 고려하지 못해서 그런 사례들이 있다라는 것을 세심하게 살펴보지 못해서 어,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사실 이번 사례도 평택시에서 처음에는 무연고 사망자로 결정했지만 어, 이렇게 뉴스로 보도가 되고 여러 사람들의 문의한 결과 입장을 바꾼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해석하기에 다, 따라서 그러니까 법은 그대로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 너무 해석이 천차만별로 이루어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례가 좀 이번뿐만이 아니라 삼 년 전에도 부산에서 비슷한 일이 있었다라고 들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지원하게 됐던 것이 이천십구 년부터였기 때문에 사실 고, 거기에서는 새로운 사례였다라고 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지역마다 너무나 다르게 해석하고 있는데 그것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통합적으로 매뉴얼이라든지 아니면 이 법에서 실적으로 좀 더 연고자에 대한 범위를 확대하는 것, 이런 것이 이천삼 년에 아니 이천이십삼 년에 개정됐지만 더 보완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연구원님께서도 좀 덧붙일 말씀이 있다면요.
네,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가 비단 자립준비 청년에게만 국한되진 않는다고 생각해요. 음, 전통적인 의미의 가족이 없는 사람들은 어, 사망을 했을 때 같은 상황에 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발생할 때마다 지금처럼 그런 담당자의 해석에 기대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의 도움, 인정, 양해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제도적으로 뭔가가 뒷받침되어야 똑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거기 조금 보완해서 설명을 한다면 저는 가장 큰 문제가 봉안시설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추모관.
네.
네.
그 무연고 추모관이 그 당시에 아이들, 아이들한테도 폐쇄된다. 그리고 더 이상 만날 수 없다. 추모와 애도를 할 수 없다라는 통보가 가장 큰 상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역시 서울시에 가봤는데 너무 외딴 곳에.
음.
그리고 그것이 이제 캐비넷이나 아니면 서류 보관함 같은 그런 구조가 어, 굉장한 분노와 상실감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봉안시설의 개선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네, 그 무연고자라는 명칭을 붙이는 시점이 사망 후 연고 수색이 끝난 이후라고 하더라고요. 그 제도가 마련돼 있다라고 해도 가족이 아닌 뭐 지인이나 친구가 사망 소식을 제때 접하고 이제 시, 무연고 시신 처리 절차가 시작되기 전에 사실상 개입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운 게 현실인데요. 좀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 그러니까 장사 업무 안내에도 무연고자인지를 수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탐문하고 수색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그런데 그 탐문과 조사, 그 수색하는 그 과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어디까지 확인을 하고 어떻게 확인할 것인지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는 행정 서류상 봤을 때 이 사람이 가족이 없다 해서 바로 무연고자로 결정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어, 이 사람이 시설에서 퇴소했네 하고 시설로 연락을 해서 친구들에게 연락이 가기도 하고, 이 담당자의 재량을 너무 많이 맡겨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서류 조사만으로 이제 무연고자를 결정해버리지 않도록 조금 더 그 탐문 조사 과정을 조금 더 구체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어, 국가유공자 등, 그러니까 사망자가 국가유공자 등에 해당하는지 행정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어, 별도의 법을 통해서 예우, 장사 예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북한 이탈 주민 같은 경우는 음, 그들을 지원하는 단체에서 따로 장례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사망자가 보호시설에서 처음 이렇게 거주를
음.
네.
해서 아예 연고가 없는 것이 행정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조금 더 수색 범위를 넓히거나 아니면 시설이나 지자체를 통해서 조금 더, 어, 조금 더 노력을 조금만 더 기울여 주신다면 지금과 같은 일이 또 반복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방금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던 게 그 자립준비 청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설에서 보호했던 기간이 있고 또 그 기록이 남아있으니까 얼마든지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이제 퇴소한 이후에 퇴소한 지 뭐 시간이 얼마나 지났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어떤 정책적으로 좀 세심하게 마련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희가 이제 무연고자 공영장례 이야기도 좀 이어가 보면요. 현재 전국 이백사십여 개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백팔십여 곳에서 공영장례 관련 조례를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무연고자를 위한 공영장례 또한 그 빈소 운영 기간이 짧고 절차가 굉장히 간소한데요. 어, 형식적이고 사실 좀 미흡한 부분이 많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친구들이 장례 의식을 치렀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관련돼서 친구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보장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서울시 조례에 의해서는 장례 의식을 지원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련된 지원 체계는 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서울시 이제 이 자치구 중에서 스물한 곳 정도가 이 공영장례에 대한 조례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조례 이번에 칠월 달에 저희 임시회 때 개정안을 발의했는데 거기에 내용은 뭐냐면, 어, 추모와 애도를 위해서 실질적으로 개방해야 된다 라고 하는 부분에 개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사실 서울시에는 있었는데 저희 구에는 없었어요.
네.
특히 이제 평택시도 없었기 때문에 개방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이렇게 유족들한테, 아니 연구자들한테, 친구들한테 참 상처를 줬던 것처럼 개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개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개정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개방의 절차, 그러니까 사실 일 년에 네 번 라든지 아니면 사전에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된다든지 신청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복잡하고, 근데 아이, 우리는 이제 추모할 때는 내가 우울할 때도 갈 수도 있고 생각날 때 갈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좀 더 절차를 간소화시키고 자유롭게 실질적으로 애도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별에 있어서는 반드시, 어, 애도 기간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이후에도 좀 지원할 수 있는 체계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립준비 청년들이 실질적으로, 어, 사회에 적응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의 절차가 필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 애도에 대한, 어, 충분한 애도를 할 수 있게끔 지원 체계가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러한 내용을 접하고 또 보도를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생각 또 하게 되는 부분이 그 자립준비 청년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례가 이제 좀 생각보다 자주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자립준비 청년에 대한 사회적 주목도가 예전보다는 굉장히 커진 건 이제 사실이지만 여전히 관심 밖에 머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적절한 사후 관리를 받지 못해서 그 연락 두절이 되는 자립준비 청년도 상당수라고 하거든요. 좀 정확한 실태 파악이 이루어지는지 좀 이런 부분에 대한 부족한 점이 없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전국 십칠 개 시도에 설치된 자립지원 전담 기관을 통해서 어, 보호 종료 후 오 년 동안 사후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동복지법에 따라서 삼 년마다 자립 실태조사를 실시해요. 그렇게 해서 모아진 정보를 가지고 정책 반영이나 여러 가지 개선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앵커 질문처럼, 어, 사후관리를 적절하게 받지 못했기 때문에 연락 두절이 된다라고 반드시 연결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고요.
네.
연락 두절될 경우에 적절한 사후관리를 받지 못하는 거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다만 연락이 두절된 경우에는 이렇게 적절한 사후관리를 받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런 조사나 여러 가지 실태를 파악할 수 없는 환경에 놓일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저희 제가 근무하고 있는 한국사회보장정보원에서는 어, 행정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연락 두절과 상관없이 이 사람들의 실태를 파악하려는 그런 연구를 통해서 그런 노력들을 계속하고 있었고, 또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시설에서 퇴소한 정보까지도 반영을 해서 그런 위기 정보를 통해서 어, 위기 상황에 놓인 사람들을 발굴하려는 노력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런 연-, 연락 두절로 인한 또 아니면 조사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거부를 해서 발생하는, 그렇게 해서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그런 한계를 극복하려는 노력들을 계속해서 하고는 있습니다.
네. 네.
은평구, 은평구의 경우는 이제 자립준비 청년 지원청이 있기 때문에 청년들을 좀 지원하는 체계가 좀 안정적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립주택을 지금, 어, 개소해서 거기서 이제 자립을 지원하는 이런 내용들도 좀 있기는 한데 이 부분에 대한 인력 지원이 좀 더 필요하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은평구에 이제 제가 처음 이천십오 년에 만났을 때만 해도 거기에 시설에 이제 보육시설에 있었던 친구들이 한 육백 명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 대부분 자립을 해서 자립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체계를 갖고 있는 친구들만 해도 오백오십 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오백오십 명이 어떠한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봉착한 어려움은 무엇인지를 집중적으로 좀 정리할 필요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리하려면 인력 지원이 좀 절대적으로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든다. 그리고 저희 은평구청에 등록되어 있는 친구들, 어쨌든 오 년 동안 이제 지원금을 받고 있는, 자립지원금을 받고 있는 친구들만 해도 이백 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거의 한두 명 정도가 이제, 어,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인력이 조금 더 많이 보완돼야지만 그 친구들한테 개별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뭐 지자체마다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한 정책들을 많이 시행을 하고 있는데 좀 정책들을 보면은 이들의 그 자립 역량을 강화하는 정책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실제로 얘기를 들어보면 이 보육원을 퇴소한 청년들에게는 의지할 수 있는 이제 좀 자기를 좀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른이 혹은 뭐 지원 체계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래서 지금은 어, 뭐 첫 번째는 자립준비 지원 정착금도 좀 액수도 많이 커졌고 옛날보다.
네.
그리고 이제 자립수당도 주는데 사실 사-, 자립수당은 오 년만 딱 주게 돼 있어요. 근데 오 년이 딱 지나고 난 다음에 넌 자립해야 돼. 이건 정말 지금 요즘에 청년들한테는 굉장한 절벽 같은 낭떠러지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지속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체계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런데 저의 생각은 자립을 하고 난 다음에 열여덟 살 이후에 자립을 하거나 아니면 선택적으로 이제 스물네 살까지 될 수 있는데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스물네 살까지 또 연장할 수 있는 걸 조금 열어놓아서 많은 청소년들이 이 연장에 좀 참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 전부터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제 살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태어나면서 시설에서 생활하면서 무연고라고 하는 부분이 딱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맺기, 이게 또래와의 관계 맺기도 중요하고 지역에 있는 어른들과의 관계 맺기를 저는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른들과 어, 신뢰할 수 있는 어른들을 지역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가 좀 더, 어, 보육기관이 개방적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어려서부터 좀 하게 하고 자기가 힘들 때 실질적으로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어른들과의 그러니까 지역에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역사회 내에서 이제 관계망이 형성이 되어야 하고 이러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보육시설 운영 자체가 지금보다는 훨씬 개방적으로 운영될 또 투명하게 운영될 필요가 있다.
음, 네네. 맞아요.
이런 말씀을 또 해주신 것 같은데 연구원님께서는 이제 이외에도 자립준비 청년들과 관련해서 사회적 인식이나 좀 제도면에서 개선될 부분이 있다면 좀
네.
네.
어떤 부분이 있을지 짚어주시죠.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너무 자립에만 초점을 맞춰왔던 것 같아요. 물론 그것이 의미 없었다라는 건 아닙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이 자립준비 청년들에게는 어, 결국은 혼자 서야만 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런 물질적인 지원, 주거 지원 정말 중요한데 그것만큼 이들의 삶의 질적인 측면을 바라보지 못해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아까 구 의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된다라는 거에 저도 공감하고요.
어, 많은 지원들이 늘어나면서 자립준비 청년 한 사람에게 연락을 하는 어른들은 정말 많아졌어요. 하지만 자기가 정말 어려운 시기에 봉착했을 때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한 명만 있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한 명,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믿을 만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연락하면 되는데, 연락을 오는 사람은 많지만 나는 정작 어려울 때 누구한테 연락해야 되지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과연 옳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 부분은 조금 더 보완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공식적인 통계나 조사 자료가 없어서 이제 정확하지는 않지만 정신건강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고 자립준비 청년들의 이런 사망 사건, 자살 사건이 과거보다 늘어난 건 분명해 보여요.
네.
그러면 어, 이게 정말 그러한지 국가는 이들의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무엇이 정말 문제이기에 이기에 이 사람들이 자꾸만 사망하고 자살하게 되는지 그 부분도 파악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심리정서적인 지원도 강화해야 되는데 단순히 몇 회기의 어떤 상담 프로그램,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보호 기간부터 이 사람들이 건강하게 성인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할 필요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보육원 친구들, 그러니까 그 사망한 사람의 주위에 있었던 보육원 친구들과 그 사람을 관-, 음, 양육했던, 그 사람을 보았던 그 어른들은 자살 고위험군에 해당해요.
음.
자살 유가족에 해당하고요. 그렇다면 그 사람들에 대한 또 심리정서적인 지원, 위기 개입이 같이, 어, 지-, 제공이 되어야만 어, 주변에 있는 분들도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오늘 마지막으로 그러면 혹시 두 분 못다한 얘기가 있으시다면.
아, 저는 오랫동안 이제 청년들을 보면서 사실 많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 친구들이 이 막막할 때, 막막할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렇다면 자살 충동이라든지 그런 위기에 많이 봉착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그들과 함께 살아나가는 이웃들과의 관계망이 정말 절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관계망을 통해서 회복 탄력성들을 좀 가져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도 저희가 처음부터 좀 알고 참여하고 또 준비했다라면, 준비했다라면 사실 두 달 동안 아픔이 좀 없었을 거고 또 그 전에 그런 사례가 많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말 아주 감수, 예민한 감수성을 가지고 지켜보고 함께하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연구원님께서도.
네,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논의한 것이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제도적으로 뭔가 보완이 되어서 다음에는 이런 이야기를 또다시 해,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 마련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무연고 아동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무연고 아동이라는 건 처음 그러니까 부모가 없는 거잖아요.
네.
부모를, 그러니까 아이를 낳은 부모는 있지만 그 부모와 둔, 단절이 된 상황이니까 무연고 아동이 없도록 최대한 가정에서 아이들이 성장하고 그곳에서 성인기를 맞이하고 뭐 일반, 그러니까 보통의 청년들처럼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국가가 조금 더 지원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만약 구-, 그런 인력, 음, 어쩔 수 없이 무연고 아동이 발생했다면 국가가 그 사람을 끝까지 책임져야 되는 것 아닐까? 그래서 국가 책임의 부분도 지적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좀 두 분의 역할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의원님께서도 이제 구의원으로서 또 원고님께서는 또 보건복지부 산하 이제 한국보장사회연구원 이제 연구원으로서 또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